안녕하세요. 미소이쌤이에요. 오늘은 수채화 할 때 필요한 도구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팔레트는 신한물감 20색에 제가 몇 가지 색을 더한 거고요. 또 하나는 몽마르아트 국산 물감이죠. 그 34색의 색을 좀 추가했어요. 신한물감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용 물감으로 흰색, 검정색 포함해서 20색에 이거예요. 네. 그래서 전문가용이라서 초중고생들도 사용하기 좋고요. 발색이 일반 어린이용보다는 좋아요. 그리고 몽마르아트 같은 경우에는 신한물감에서 가지고 있지 못했던 20색 안에 포함되지 않았던 다양한 색깔들이 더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하나 더 이렇게 팔레트를 만들어 봤어요. 색을 사용하다 보면은 부족하다 싶은 색깔들이 있어요. 그럴 적에는 처음부터 30색 넘는 물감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추가적으로 물감을 낱개로 구입하셔서 더 짜주셔도 돼요. 저는 휴대하기 편하게 이렇게 미니 팔레트에다가 물감을 짰어요. 기억나시나요? 저희 학창시절에 사용하던 팔레트예요. 네, 되게 크죠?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색깔을 섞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큰 것이 장점이긴 한데 휴대하기는 좀 불편하죠. 그래서 미니 팔레트하고 큰 팔레트하고 사용하시면서 편하신 쪽으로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미니 팔레트보다도 더 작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물감이 있는데요. 이런 틴 케이스 안에 하프펜이라고 하는데 얘는 자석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틴 케이스에 딱 자석처럼 붙어서 떨어지지 않거든요. 이런 하프펜을 따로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얘는 자석이 안 붙어 있는데 한 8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더 저렴하게도 인터넷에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아이들 안에다가 물감을 짜고 만약에 자석이 필요하다 그럼 자석도 따로 판매하는데 저는 광고지에 붙어있는 자석을 써보려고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주로 사용하는 색들을 옮겨가지고 갖고 다니면서 야외 스케치 같은 거 나갔을 때 어반 스케치라던가 내가 주로 사용하는 색깔들만 따로 보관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이런 휴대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고체 물감이거든요. 그래서 고체 물감 팔레트인데 이렇게 저는 고체 물감 같은 경우에는 워터브러쉬를 좀 가지고 다녔어요. 얘도 작게 휴대할 수 있는 아이라서 워터브러쉬는 좀 그 물병 자리를 누르면 물이 나오고요. 이렇게 물감을 녹여서 사용을 해주면 되는데 고체 물감도 제가 좋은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저희 일반 물감을 짜서 말린 거하고 똑같은 느낌이에요. 얘는 미젤로 미션 실버 시리즈 12가지 색이고요. 이렇게 휴대하기 편한 아이들은 카페나 아니면은 혼자 갖고 다니면서 특히나 이 워터 브러쉬 같이 사용하실 적에는 물을 뜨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물티슈를 이용해서 이렇게 붓을 닦아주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을 묻혀서 팔레트에다가 펼치고 이 워터 브러쉬 안에는 물이 계속 있기 때문에 물을 눌러가면서 물의 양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다른 색을 쓰고 싶으실 때에는 물티슈에 닦고 그리고 워터 브러쉬 통 안에 있는 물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씻어주시는 거예요. 물티슈로. 그러면 휴대하면서 채색을 하실 수가 있죠. 네, 이것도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런 종류예요. 그런데 저희 미니 팔레트하고 비교를 해보면 크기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근데 얘는 34색 넘게 짤 수 있고 얘는 12가지 색밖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저는 미니 팔레트를 이제 사용하셔가지고 물감을 짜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이제는 붓을 살펴볼게요. 처음부터 비싼 붓을 사시는 것보다는 저는 기본적으로 화홍붓 권해드리고 싶어요. 화홍붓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는 8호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사시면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상태로 받아보실 거예요. 그때 처음 이제 포장을 뜯어서 이 붓이 빳빳하게 풀이 먹어 있거든요. 그때 잘 풀어주셔야지 붓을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붓을 물에 담그시고 나서 바로 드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벽면에 물을 좀 걸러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물이 또르르 또르르 아래로 내려가거든요. 좋은 붓은 이렇게 물을 칠했을 적에 붓끝이 하나로 뾰족하게 잘 모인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붓끝이 잘 모여요. 안 그러면은 벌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자, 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붓끝이 뾰족하게 잘 모이고 붓털이 가닥이 나지 않고요. 이렇게 만약에 붓이 벌어졌으면 좀 망가진 붓이에요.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붓을 방향 없이 막 비비듯이 칠하거든요. 그럴 때 붓이 벌어지고요. 이렇게 갈라지기도 해요. 그럴 경우에는 붓을 고르게 사용할 수가 없어요. 뾰족한 부분이라던가 섬세한 부분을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붓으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붓을 이렇게 물에 담궈서 보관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담가서 보관할 경우에는 붓 끝이 중력 때문에 눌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붓을 항상 이게 이렇게 하면 눌리게 돼요. 이게 붓끝이 휘어져서 물통 안에 넣어 주셨을 경우에 붓끝이 망가지게 돼서 또 섬세한 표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붓을 물 속에 담가서 보관하시면 안 되고 잘 물기를 닦아서 건조해 주신 다음에, 원래는 붓 케이스가 따로 있긴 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연필통 같은 데 꼽아 놓기도 해요. 그리고 이번에는 새붓을 한번 뜯어서 볼게요. 새붓은 그 풀이 먹혀 있어요. 붓털 자체에 단단하게 풀이 머금어져 있기 때문에 그 풀을 잘 풀어주셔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은 붓이 상하지 않게 이렇게 파이프 같은 투명 뚜껑 같은 게 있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껴놓는 경우가 있어요. 붓을 사용하고. 그러면 붓이 보호될 것 같지만 그 안에 습기가 차고 넣을 때마다 이렇게 꼭 붓털 몇 가닥이 걸려서 벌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를 굳이 저는 사용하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붓 케이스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연필꽂이 같은 데에 이렇게 꼽아 놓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싶어요. 붓 보시면 이렇게 단단해요. 네, 바늘로 찔리듯이 이렇게 단단하거든요. 이렇게 풀이 먹여져 있는데 얘를 물에다가 이렇게 조금 담궈 놓거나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성격 급해서 저는 담궈 놓기는 시간이 좀 걸리고, 담궜다가 다시 막 쓱 이렇게 흔들어서 풀어주거든요. 그리고 얘를 살살살 돌려주세요. 이렇게 센 힘이 아니라 살살살 돌려주면서 얘를 만져주시면은 풀려요. 한 번 더 이렇게 담가 볼게요. 다시 한번 흔들고, 네, 한번 보세요. 점점점 부드러워지거든요. 네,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붓이 아까는 되게 단단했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펼쳐져요. 네, 다 풀렸죠. 이때 왜 중요하다 그랬냐면은요, 손으로 힘을 줘서 처음에 풀이 먹어져 있는 상태에서 얘를 부시듯이 펼치시게 되면은 갈라져요. 약간 그렇게 형태가 잡힌다고 해야 되나? 갈라지는 경우가 있어서 붓을 너무 처음부터 막 세게 딱딱한 상태에서 풀려고 하시지 말고 물에 풀을 녹여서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이번에는 종이를 알아볼게요. 네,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얘는 스케치북이에요. 8절 사이즈고요. 그리고 수채화 용지로 사용하기에는 얘는 좀 얇아요. 보통은 200g인데 아이들이 쓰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얇은 거는 130g에서부터 180g 정도 사이가 일반적인 것 같아요. 수채화용으로 사용하려면 못해도 한 200g 이상은 돼야 되고요. 얘는 캔손 몽발지인데요. 200g보다 더 좋은 건 300g 이상 되는 종이가 더 좋아요. 왜냐하면 수채화 용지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종이의 그람수가 200g 이하일 경우에는 물을 많이 썼을 때 이렇게 울퉁불퉁해지는 우는 현상이 있고요.
얘도 수채화 용지예요. 캔손에서 나온 건데 일단 보이는 대로 저도 하나씩 사고 있어요. <laughs> 재료 욕심이 있어서. 얘는 왜 샀냐면 여기 위에 상단에 점선이 있어가지고 뜯기 쉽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가 A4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뚝 뜯으면 뜯어져서 이런 부분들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같이 구입해놨어요. 아직 사용은 못했고요. 얘 종이가 보면은 앞면하고 뒷면이 있어요. 종이는 항상. 그래서 뒷면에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조금 물에 번짐이 없다거나 때처럼 밀린다던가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그림 그리실 때 참고해 주세요. 연습용 종이로 많이 사용하는 캔손 몽발지인데요. 얘는 뜯어내는 방식이 낱장으로 뜯어지는데 왼편에 이렇게 떡제본처럼 본드로 붙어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본드로 이렇게 한 장씩 붙어 있어서 쭉 뜯어서 쓰기 좋아요. 그리고 깔끔하게 그 단면이 떨어져 나가니까 좋더라고요. 어느 분이 저한테 그런 거 물어보셨어요. 연습용 종이는 어느 정도 사이즈가 좋을까요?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요. 우리가 붓을 어느 정도 사이즈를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얘는 화홍붓 8호인데요. 화홍붓 8호를 사용을 할 때는 큰 붓은 좀 넓은 종이에다가 사용하는 게 좋겠죠. 종이 회사 이름이나 종이 종류, 그 다음에 종이의 상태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되게 다양해서 뭘 골라야 될지 몰라 할 때가 있어요. 파브리아노, 캔손, 하네뮬레 같은 경우는 종이 회사 이름이고요. 아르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르시는 캔손 회사의 아르시라는 종이 이름입니다. 네, 제가 요 엽서 사이즈 종이 중에서 좀 저렴한 거 연습용으로 많이 쓰는 거 있어요. 파브리아노 회사의 점보 이름이거든요. 근데 얘는 200g이에요. 200g인데 이 안에 엽서 사이즈로 되어 있어가지고 한 장씩 꺼내서 연습하기에 정말 좋더라고요. 연습 종이 큰 것만 사용하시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종이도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종이의 표면을 한번 비교해 보여드릴게요. 얘는 아르시의 중목이고요. 약간 그림자가 살짝 종이 표면이 울퉁불퉁한 느낌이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켄트지 같이 매끄럽게 보이지는 않고요. 얘가 이제 세목이거든요. 세목은 정말 매끄럽게 아기 피부처럼 매끄럽게 되어 있고, 그다음 얘는 황목이에요. 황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친 표면이 나와져 있기 때문에 네, 한 장 뜯어봤는데 이렇게 거친 울퉁불퉁한 표면이 정말 잘 나와 있죠. 그래서 물감을 칠했을 때 수채화 용지와 얘가 물감을 머물게 하는 그런 표현들이 좀 더 멋스럽게 느껴지기도 해요. 중목하고 좀 비교를 하자면 이렇게 거친 느낌이 차이가 나죠. 코튼 함유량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코튼 100%, 그리고 이 종이는 코튼 50%로 되어 있어요. 코튼 함유량이 100%일수록 종이에 물감이 스며드는 그 표현이 정말 자연스럽고 깊이감이 느껴져요. 그렇다면 캔손 몽발지는 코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수채화 용지이긴 하지만 얘는 중성지로 그런 표현을 연습할 수 있게끔 저렴하게 나온 종이라서 코튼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고요. 셀룰로스라는 그런 섬유질을 이제 넣어가지고 만든 종이에요. 그래서 처음 수채화 하실 때에는 전문 용지보다는 이렇게 처음에는 중성지를 이용해서 연습을 하시다가 차츰차츰 이제 코튼이 함유된 용지를 사용하시면 더 그 깊이감이 달라지실 걸 느낄 거예요. 네, 이번에는 연필 한번 볼게요. 연필은 흔히 미술용 하면은 4B 연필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냥 수채화 그리시는 거라면 굳이 4B 연필이 아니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반 연필하고 미술용 연필하고 차이점이 있기는 해요. 어떤 게 좀 차이가 나냐면 부드러운 진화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차이는 있지만 크게 스케치를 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고요. 지우개는 대신에 미술용 지우개를 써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말랑말랑한 떡지우개 같은 거 기억하시죠? 근데 진짜로 떡지우개가 있어요. 얘는 클레이처럼 좀 말랑말랑한 아이인데요. 이따가 지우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연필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4B 굳이 쓰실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얘는 4B를 쓰는 이유가 흐리게부터 진하게까지를 좀 색감의 깊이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4B를 쓰는데 저희 수채화 할 적에 이렇게까지 사용하지는 않잖아요. 그냥 얇은 선으로 진하게보다는 흐리게 표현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2B도 좀 진한 것 같아요. 그래서 HB나 아니면 EH 정도 사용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힘 조절이 가능하시면 4B도 솔직히 상관은 없는데 아직 초보이신 분들은 이런 힘 조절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 좀 가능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좀 흐린 연필 EH 정도 써주시는 것도 이제 권해드리고 있어요.
얘는 집에 있던 그냥 HB 연필이에요. 이런 것도 그림 그리는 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케치만 하는 거니까 이런 차이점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얘는 이제 말랑말랑한 미술용 지우개예요. 그래서 지우개질을 할 때 그 느낌이 이렇게 지우개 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게 많이 생기고, 얘는 떡지우개예요. 지우개를 비벼서 지우는 게 아니라 얘는 찍어내면서 지워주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클레이처럼 말랑말랑하게 되고요. 여기 찍으면 흐려지는 거 보이세요? 얘도 찍어낼 수는 있지만 이렇게 흐려지는 게 이 떡지우개만큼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섬세한 거 표현할 때 그래서 이 떡지우개를 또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넓은 면 할 적에는 이렇게 비벼가면서 <laughs> 이렇게 비벼가면서도 해줄 수 있어요. 네, 오늘 수채화에 필요한 기본 재료들, 도구들을 소개해드렸어요. 파렛트, 물감, 종이, 연필, 지우개, 그리고 붓. 수채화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